테스트. 한번 어디를 이 아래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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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는 얼었는데, 이 정도면은 뭐 캐지 못할 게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예, 이 정도면은 뭐 제가 원하던 괭이 하나 가졌네요, 오늘. 너무 좋습니다. 예, 오늘 며칠 전에 또 도끼 하나 만들었죠. 도끼 하나 만들고, 오늘은 괭이 하나 만들었네요. 예, 여러분들 앞으로 또 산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영상 많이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괭이를 잊어먹었습니다. 그래서 괭이를 하나 지금 만들려고 지금 준비를 좀 했습니다. 괭이를 조금 만들려고 준비를 했는데 지금부터 한번 괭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쓸 거니까 아주 이쁘게는 아니더라도 간단하게 해서 이 스프링, 자동차 판 스프링으로 해서 괭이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작업하는 거를 오늘 한번 작업을 해서 이것도 열 처리를 해서 때려야 되겠죠. 때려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좀 크게 해서 조금 길게 만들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 시중에 나오는 것들은 짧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크게 길게 만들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밑그림을 대충 그려준 다음에 내가 원하는 만큼 자르고 여기에 자루를 달면은 길이가 이 정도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작업을 하려면 이제 절단부터 해야 되는데, 절단부터 해서 천천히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더 좋은 방송 만들도록 노력할게요.
절단부터. 예, 이렇게 재단을 했고요. 이제 옆에 거를 잘라내고서 옆에를 예, 이거만 해도 괭이가 하나 나오겠네요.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열 처리를 해서 좀 납작하게 때려야 되겠죠. 지금 너무 두껍기 때문에 납작하게 때려서 또 만들어야 됩니다. 괭이 모양을. 그리고 여기다 자루를 달 건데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숯을 이렇게 넣고 지금 이제 달궈서 때려서 만들 겁니다. 망치가 아니라 괭이를 때려서 만들 건데, 지금 너무 두꺼워서 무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또 때려서 만들어야 됩니다, 얘를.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달구고 있습니다. 지금 스스로 해서 숯을 넣고 이렇게 달구고 있는데, 달구는 거는 금방 달궈집니다. 이제 달군 다음에 또 괭이 모양을 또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한번 천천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려볼까요?
더 달궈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괭이 모양이 조금씩 갖춰지기 시작합니다. 조금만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더 하고 잡으면 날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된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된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제 조금씩만 수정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열 처리만 한 번 더 해주면은 된 것 같습니다. 열 처리만 더 한번 해주고, 예, 재단을 하고 용접만 하면 작업이 끝날 것 같아요. 어떤 모양으로 용접 재단을 할지 생각 중입니다. 지금 요거를 따내야 될 것 같아요. 요걸 따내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단을 했고요. 모양을 어떻게 낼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이대로 그냥 사용을 할지, 이대로 사용하기엔 조금 큰데, 조금 크죠? 이대로 사용하기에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요 정도로 해서 자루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로. 여기다가 너무 길어도 안 되니까 <laughs> 한 요 정도로 해서 조금 더 요 정도, 예, 요 정도로 해서 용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면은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요 정도면은 테스트. 한번 어디를, 이 아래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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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는 얼었는데, 이 정도면은 뭐 캐지 못할 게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예, 이 정도면은 뭐 제가 원하던 괭이 하나 가졌네요, 오늘. 너무 좋습니다. 예, 오늘 며칠 전에 또 도끼 하나 만들었죠. 도끼 하나 만들고, 오늘은 괭이 하나 만들었네요. 예, 여러분들 앞으로 또 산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영상 많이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또, 너무나 잘 파집니다. 예. 좋습니다. 예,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아주 좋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네요. 요거는 며칠 전에 만든 도끼죠. 제가 만들었는데, 지금 도끼는 이렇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있고요. 예, 이렇게 도끼 하나 만들었고, 그리고 오늘은 괭이를 하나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예, 괭이도 끝에 산에 갈 때 미끄러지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두 개, 공구가 두 개 생겼네요. <laughs> 두 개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도끼도 너무나 이게 마음에 들어요. 제가 마음에 뭐 도끼 다녀보면 아시겠지만은 도끼나 공구들이 자기 마음에 쏙 드는 공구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것도 가볍고 아주 좋습니다. 상황버섯 산행할 때 많이 쓰일 것 같고요. 요거는 괭이는 요거는 또 약초 산행할 때 또 많이 쓰일 것 같죠. 일부러 길게 만들었어요. 길게 만들었고 이렇게 두 개 공구가 생겼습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 앞으로도 또 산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도움되는 그런 영상 많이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